우리 물을 먹은 사람들이 이상하게 뇌가 좋아지고 뭐가 좋아져? 지방이 오 킬로그램씩 빠진 사람이 많죠? 오 킬로그램씩 빠진 사람 많지? 그러니까 대단히 우수한 물인데 안 팔아. 절대 안 팔아. 아무나 와서 떠 가져가면 돼. 알았죠? 우리가 불로유, 불로유 파나?
아니요.
여러분이 뭐 만들어 먹던 말 나는 관여 안 해.
네.
그죠? 불로수 우리가 뭐 파나? 안 팔아요. 여러분이 와서 떠먹으면 돼.
네.
가보라고 누가 거기 가서 뭐 물값 내놔라는 사람이 있나? 어, 그러나 개인이 떠가지고 비용 들여서 누구한테 보내는 건 우리는 타치할 수가 없어. 맞죠? 어, 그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신인이 여기 오고 나서 팔 년 만에 우리 아버지 사형받은 날 백궁에서 유월 이십이일 날 금년 유월 이십일 저 물이 터졌죠. 땅속 삼 점 삼 킬로미터에서 수직으로 올라오는 물이야. 상상을 불허하는 물이야. 알았죠? 그런데 저게 밤낮으로 수도꼭지 없이 나오고 있죠? 저게 언제 나오는까지 나오는가 여러분 지켜보는 게 재밌을 거야. 여러분이 나를 오해하고 나쁘다 그러면 그 물이 잠시 멈출 수가 있어. 저 물이 무슨 물이에요? 신인을 봐서 주는 거야. 근데 여러분들이 나를 모함하고 끝까지 나를 뭐 나쁘니 좋니 이러면 그 물이 어느 날 탁 끊어져. 무슨 말인지 알지? 여러분 물 먹을 자격이 없다는 거지. 그러나 우리 회원들은 지금 저 물 먹을 자격이 있죠? 회원 아닌 사람들도 물 먹을 자격이 있죠? 지금은 여러분들에게 주고 있지만 여러분들 입에서 나쁜 말이 자꾸 나오고 저 물을 오해하고 자꾸 이래서 하면 어느 날 물이 다 알겠죠? 안 되겠죠? 어, 지금 이제 좀 더 이뻐지려고 하는 찰나에 <laughs> 알겠죠? 어, 이제 얼굴이 좀 광이 나려고 하는 찰나에 수도하면 될까? 안 되죠? 아주 물을 떠가면서 뒤로 피식피식 웃어. 야, 신인이 몰래 물을 잘 떠간다. 어, 신임은 떠가는 것도 모르시겠지. 요런 <laughs> 다리가 쩌리쩌리. 그럴 때는 백궁석에 들렀다 가면 돼요. 알았죠? 양심의 가책이 될 때는 백궁석에 가서 정말 어? 고맙습니다. 이렇게 하고라도 가야지. 알았죠? 그러면 더 좋아지겠지? 어, 효과가 날 거야. 알겠습니까?